안녕하세요. 뛰는 거북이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제 다리 수리도 하고 점검도 받을 겸 겸사겸사 업체에 방문하게 되었습니다. 고관절 같은 경우는 벨트 부분이 닿는 경우가 많아서 가끔 수리를 맡기러 오는데, 저 같은 경우는 하루에 거의 7,000보, 8,000보, 적게는 4,000보를 걷기 때문에 벨트가 금방 해지는 케이스예요. 그래서 1년에 한 번 정도 방문을 하는데, 오늘은 촬영도 하고 그리고 이곳 소개도 하고 해서 겸사겸사 방문하게 되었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다리에 씌워진 스펀지를 다 걷어내고 꼼꼼하게 점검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다소 시간이 걸릴 수도 있어요. 하지만 그 시간이 길다고 느껴지지 않는 점이 이렇게 뻥뻥 뚫린 view를 감상하고 있으면 시간 가는지도 모르고, 가끔 배가 고프다, 입이 심심하다 라고 느낄 때는 이렇게 사장님께서 꼼꼼하게 준비하신 이 요깃거리로 배를 채울 수가 있고요. 더욱 큰 강점은 이 집은 커피 맛점이라는 점. 이렇게 사장님께서 준비해주신 커피와 view를 보면서 명상을 하고 있으면 시간이 내가 언제 왔지? 할 정도로 금방 흐른답니다. 이 view 보고 싶지 않으신가요?